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어젯밤 영주에선 시간당 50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토사 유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밭에서 흘러든 토사가 주택을 덮치는 바람에 14개월 된 여자아이가 숨지는 안타까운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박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을 잔뜩 머금은 토사가 흘러들면서 집벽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침구와 가재도구는 진흙에 파묻혀버렸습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집 위쪽 밭에서 유실된 토사가 3대 일가족 10명이 함께 살던 집을 덮쳤습니다. 쓸려 내려간 토사가 이렇게 벽을 뚫고 들이치면서 미처 대피하지 못한 14개월 여아가 그대로 매몰됐습니다. 2시간에 걸쳐 구조 작업이 이어졌지만 아이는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숨진 아이 아버지는 벽이 갈라지는 소리에 잠에서 깼는데 진흙이 순식간에 밀려들어 다른 식구들은 급히 대피했지만 아이는 구하지 못했다고 눈물을 쏟았습니다. 유족들은 비가 내릴 때마다 밭에서 토사가 계속 흘러내려 밭주인에게 항의해왔다고 말합니다.
10년 전부터 비만 많이 오면은 저 위에 토사가 밑으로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예견된 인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북 영주시는 밭주인에게 안전조치 명령을 내릴 법적 근거가 없는 데다 이번 사고 역시 산사태가 아니어서 사후 조치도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산사태로 인한 거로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하면 사방 사업이나 그런 이제 뭐 사업을 진행할 텐데 여기는 이제 우선은 저희가 산사태로 인한 피해는 아니라고.
경북 영주에는 밤사이 시간당 최대 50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토사가 유실돼 주차된 차량 5대가 매몰됐고 주택 100여 채가 침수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KBS 뉴스 박가영입니다.